네, 안녕하세요. 예, 오종혁 국어선생입니다. 오늘은 이제 축약, 음운의 변동 네 번째 축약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이 축약이라는 건요, 두 음운이 합쳐서 제3의 음운으로 바뀌는 겁니다. 중요한 건 뭐라고요? 제3의 음운으로 바뀐다. 이렇게, 이게 이제 핵심이고요. 첫 번째는 이제 자음 축약인데, 여러분께서 이제 자음 축약은 많이 아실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예사소리, 기역, 디귿, 비읍, 지읒이 히읗을 만나게 되면, 그렇죠? 키읔, 티읕, 피읍, 치읒이 되는, 이렇게 이제 거센소리, 예사소리가 지금 거센소리가 되잖아요. 이런 것을 거센소리 대기 현상 또는 자음 축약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격한 발음이기 때문에 이것을 격음화라고 하고요. 된소리 대기는 우리 경음화잖아요. 그렇죠? 여기서 이제 자음 축약은 격음화 또는 거센소리 대기. 그렇죠? 거센소리잖아요. 예사소리가 히읗을 만나면 거센소리가 된다 이거죠. 그렇죠? 그래서 얘는 여기 조금 적어놨죠. 법학, 놓다, 잊히다 이런 예문을 좀 기억하시고요. 이 도표를 보시면 금방 이해되실 거예요. 그렇죠? 예, 요거는 이제 학생들이 거의 모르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그렇죠? 여러분들도 간단히 정리하실 거라고 믿고요. 이제 두 번째 이제 이게 문제인데요. 여기서 이제 질문이 상당히 많고요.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정리할 테니까요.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책이라든가 모든 그 문제라든가 보면 막 정리가 하나도 안 돼 있어요. 어떤 게 맞다, 저게 맞다, 이제 굉장히 그 의견이 다양한데요. 예, 제가 이제 간단히 정리하는 걸로 하시면 상당히 도움이 될 겁니다. 그냥 꼭 들어보세요. 그러니까 이제 모음 축약으로 이제 나오는데요. 이 모음 축약이 이제 일반적으로 뭐냐면 두 형태소가 서로 만나면 앞뒤 형태소의 두 음절이 한 음절로 줄어드는 겁니다. 원래 이 현상이요. 아셨죠? 근데 이제 이것을 이제 교육과정이 바뀌면서 이제 혼란이 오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새로 바뀌어가는 그 과정에 맞춰서 설명을 할 텐데요. 예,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여기 표에 보시면 이가 어를 만나면 여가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가지 더하기 어는 가저잖아요. 가저. 그렇죠? 또 이 더하기 오는 요조. 가시 오 할 때 이거는 가쇼로 이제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요렇게 이제 되어지는 경우가 바로, 예, 우리 전부 이게 애초에는 모음 축약으로 배웠습니다. 기존의 교육과정에서는. 근데 이제 앞으로 이제 수능에 발맞춰서 개정된 교육과정에서 보면은요, 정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예, 수능 특강 체계에서도 이제 그 개념을 많이 생략해 버렸어요. 어떤 이유인지 모르지만. 그러니까 아마 확실하게 정리 내리기 어려워서 그런 건지 몰라도 수능 특강 체계도 설명이 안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시 이제 설명을 해드리는데요. 요렇게 되는 부분까지는 전부 뭡니까? 이거 엄밀히 말하면 이게 모음 축약이 아니라요, 음절 축약입니다. 음절 축약. 그러니까 음절 축약이라는 건 뭐냐면요, 교체입니다. 교체. 그러니까 축약이 아닌 거죠. 그렇죠? 음절 축약은 음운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음절이라는 건 음운이 아니기 때문에 음절이 축약되는 것이지 음운이 축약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교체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체라는 정의는 뭡니까? 하나의 모음과 하나의 모음이 결합할 때 다른 하나의 이중 모음으로 바뀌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반모음 더하기 단모음이 이중 모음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이중 모음이 되는 것은 교체에 의해서 이중 모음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건 교체지 축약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그래서 음절 축약이자 교체에 해당된다는 겁니다. 아셨어요? 그리고 모음 축약은 뭐냐? 모음 축약이라는 건요, 하나의 모음이 있죠. 하나의 모음과 하나의 모음이 결합해서 다른 하나의 단모음이 돼야 됩니다. 이중 모음이 되면 그건 교체잖아요. 왜냐하면 단모음이 반모음화가 돼서 교체가 되는 거니까. 그렇지만 단모음이 되면은 반모음이 결합한다는 의미가 아니기 때문에 모음 축약으로 볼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예를 들어서 요 아와 여 같은 경우 어떻게 돼요? 애가 되죠. 그러면은 이 아는 반모음이 될 수가 없죠. 그렇죠? 그러면서 요 아 더하기 여는 애, 이 단모음이죠. 그러니까 요런 거는 이제 모음 축약이라고 구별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께서. 그래서 예를 들면 사이 있죠, 사이. 어떤 사이, 이 새로 이제 축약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와 이가 결합해서 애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아는 어때요? 반모음이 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다? 모음 축약이다 이거예요. 그리고 보이다도 역시 마찬가지다. 배다로 이제 축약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오와 이가 되는데 이 오는 오와 이가 돼서 배가 되죠. 이제 오는 여기서 반모음이 아니라는 거죠. 반모음이 아니고 단모음입니다. 단모음 더하기 단모음이니까 배니까 이거는 당연히 뭐다? 모음 축약에 해당되는 거예요. 교체가 되지 않고요. 지난 시간에 제가 그 이중모음 공부한 적 있죠. 이중모음. 그 이중모음에 보시면 이중모음이 되는 그런 그 환경과 조건을 설명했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 단모음이 나오고 단모음이 나오고 그 단모음이 반모음으로 바뀌면서 어때요? 단모음과 결합을 해서 이중모음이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앞에 먼저 반모음이 나와야만 이중모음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반모음이 되지 않는다면 그건 이중모음이 될 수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제가 강의했던 이중모음에 그 되는 환경 조건을 잘 떠올리시면 이해하기가 빠를 겁니다. 아셨죠? 예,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음 축약은 단모음 더하기 단모음이 될 때 단모음이 되잖아요. 그렇죠? 예, 그럴 때 이것을 모음 축약이라고 한다. 그러니까 하나의 모음과 하나의 모음이 결합해서 이중 모음이 되지 않고 단모음이 되는 경우에는 모음 축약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요, 예, 틀리지 않으실 겁니다, 여러분. 아셨죠? 예, 그러니까 의견이 분분하고 다양한 이론 때문에 혼란을 겪을까봐 제가 이제 정리를 이렇게 간단하게 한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요거 꼭 정리 잘 하셨다가요. 모음 축약이 나오면 정확하게 이렇게 기억을 하시고요. 특히 더 중요한 거는 뭐 수능이라든가 문제집에 보면 보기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보기가 친절하게 나오기 때문에 그걸 참고해서 확인하시면 더욱 정확하게 풀 겁니다. 문제 의도가 보기에서 방향을 잡아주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지만 지금 말한 음절 축약과 모음 축약까지 확인을 하실 거라면 좀 더 문제를 선명하게 풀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셨죠? 그런 의미에서 개념을 정리하는 거니까요. 그렇게 공부를 꼭 하셔야 됩니다. 문법에서는요. 자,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제 축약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했고요. 나머지 요건 읽어보시면 쉽게 이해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중요한 개념인 음절 축약과 모음 축약에 대해서 이제 특별히 더 신경을 많이 쓰셔서 여러분께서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또 질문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또 대답을 해드릴 테니까요. 열심히 공부하시고 개념을 철저히 하셔서 문법은 개념이 정말 중요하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그에 맞게 풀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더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